안녕하세요. 얼바인대디입니다. 얼바인에서 제일 가까운 바다, 뉴포트비치. 지금 얼바인대디는 그곳에 있습니다. 가깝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오늘은 뉴포트 비치에서 무엇을 할지 또 왜 뉴포트인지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지금 페리에서 내리는 길이에요. 그리고 페리에서 내리면 바로 뉴포트 비치의 발보아 놀이공원입니다. 뉴포트 비치에는 많은 탈 것과 즐길 것과 그리고 신나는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좌측과 우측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안내하고 또 표도 팔고 그런 사무실들이고요. 이곳에 들린다면 뉴포트 비치가 단지 그냥 단순한 아름다운 해변만은 아니구나. 우와, 이런 것도 있었네. 이것을 참 잘 왔다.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잠시 한번 살펴볼게요. 네, 오늘 액티비티 중에 제가 오늘 두 가지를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네, 한 가지는 크루즈 투어고요. 네, 한 가지는 또 고래 투어입니다. 네, 보시면요. 첫 번째 말씀드린 거는 이제 크루즈 투어인데요. 지금 저는 한국 사이트에 들어왔어요. 이곳은 The Fun Zone Boat Company라고요. 저희가 아까 좀 전에 페리 타고 내려왔잖아요. 내려오자마자 제가 왼쪽, 오른쪽 이런 관람할 수 있는 컴퍼니들이 많이 있다 말씀드렸는데 내리자마자 바로 왼쪽에 있는 것입니다. 그쪽에서 직접 표를 가서 안내받고 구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온라인으로 구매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한번 내용을 볼게요. 되게 상당히 알차고 <laughs> 네, 또 되게 저렴합니다. 네, 보시면 투어 스케줄, 네, 여기 Our Tour 해서 온라인으로 예약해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는 크루즈 투어인데요. 크루즈 투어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뉴포트 비치 밖에 나가서 Newport Beach 전경을 바라보는 그런 투어입니다. 45분 동안 진행하고요. 11시, 1시, 3시 해가지고 홀수 시간대마다 출발을 합니다. 네, 가격은 14불 한 사람당 성인이요. 네, 애기들은 반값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보시면 어떤 종류가 있냐면 이제 뉴포트 비치 밖에 말고요. 네, 안에 바다를 이렇게 관람을 하는데요. 안에는 보시면은 수백만 불짜리 집들이 있고 그 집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보통 비싼 집들에 연예인들이 많이 산다 그래요. 그래서 이 집은 누구네 집, 이 집은 누구네 집, 막 유명 인사들 계속 언급해가지고요. 마치 엘에이에 비버리 힐즈 한번 가보셨어요? 네, 그때 보통 그렇게 설명을 많이 합니다. 비버리 힐즈에도 워낙 유명인들이 많이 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설명을 또 해주고, 그 다음에 그쪽에 또 바다사자떼가 있어요. 바다사자들이 또 이렇게 유유히, 네, 수영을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햇빛을 쬐려고 나와가지고 일광욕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또 구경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90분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1번하고 2번을 같이 하는 거예요. 1번 한번 보고 2번 한번 보고, 아니면 2번 한번 보고 1번 한번 보고. 그런데 가격은 성인의 19불. 괜찮죠? <laughs> 네, 충분히 볼만해요. 19불에 한번 가셔가지고 이렇게 2시간 동안, 네, 정확히 90분 이렇게 쭉 구경하시고 나면 정말 잘 왔다는 생각이 <laughs> 드실 것 같아요. 네, 다른 투어들도 좀 있는데요. 다른 투어들은 조금 더 비싼 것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보통은 요 셋 중에 하나 선택하셔가지고, 네, 시간이 없으시다면 1번 또는 2번 아니면 3번 같이 해서 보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제가 두 번째 들어온 사이트는 Visit Newport Beach라는 홈페이지입니다. 이것은 그 뉴포트 비치의 그 visitor 공식 홈페이지예요. 네, 제가 이곳을 들어온 이유는 전체적으로 볼만한 것이 꽤 있기도 하지만 쭉 보시면요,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여기서 thing to do, 뭐 탈지, 그 다음에 어디서 잘지, 무엇을 먹을지, 이런 것들도 상당히 좀 잘 나와 있고요. 네, 특히 또 맵 같은 거 또 재미있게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laughs> 일단 탈 거, 놀러 갈 거 먼저 보고 있으니까요. 지금 보시면 일단 뉴포트 비치에는 우리가 흔히 바다에서 생각할 수 있는 대부분 것들이 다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조그마한 보트, 직접 끄는 보트도 탈 수 있고, 그 다음에 모터보트도 탈 수 있고, 카약도 탈 수 있고, 서핑이든지, 그 다음에 저희가 저녁 디너쇼도 할 수 있고, 요트에서 모든 게 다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좀 더 저렴하고 <laughs> 재밌는 거를 좀 소개해드리면, 지금 보시면은 그 웨일 투어가 그 고래 watching하는 거요. 웨일 투어가 지금 세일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보시면, 와, 고래를 진짜 이런 배에서 타고 가서 보는데요. 시간은 120분입니다. 네, 120분 동안 구경할 수 있고요. 네, 보면은, 이것은 고래와 dolphin을 보는 watching cruise다 나오고, 자이언트 블루 고래, finback 고래, 그레이 고래, humpback 고래, 밍크 고래까지. 이거 하면 밍크 고래죠? 네, 그 다음에 몇몇의 그 dolphin들도 볼 수 있다 나옵니다. 평일날은 16달러인데요. 주말엔 20달러. 그리고 이곳에서 바로 예약할 수 있어요. 인원 클릭해가지고 요일, 네, 표시하면, 네, 바로 여기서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캘리포니아 오셨으면 꼭 고래 투어는 한번 가보실만 한 것 같아요.
네, 저는 지금 뉴포트비치 피어에 올라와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곳에 와서 바람도 쐬고 낚시도 하고 그래요. 바다 한가운데를 향해서 상당히 길고 높은 다리가 놓여져 있는 양상이라 이곳을 걷기만 해도 마치 바다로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저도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직 그러지는 못하고 있네요. 다음에는 꼭 한번 해볼 거예요. 이곳에 올라서 바다를 바라보면 정말 내 눈과 내 가슴과 내 마음에 푸른 바다를 한껏 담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얼바인 대디는 종종 캘리포니아 바다를 찾고 있습니다. 오늘도 덕분에 함께 해가지고 또 바다와 함께 즐거운 하루가 됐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얼바인 대디에게 구독도 꾹 눌러주세요. 바다가 그립다면 후딱 이곳으로 와보세요. 배를 한번 타보고 싶어도 이곳에 한번 와보세요. 여기서 흔들리는 파도에 한번 그 배에서 흔들리는 파도를 한번 느껴보세요. 뉴포트 비치는 생각보다 훨씬 가까운 곳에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